여보, 큰일 났어. 우리 아들 대학 진학을 위해 모아놓은 돈 오천만이 사라졌어. 이 일을 어쩌면 좋아. 지금 당장 경찰에 신고해야 하는 거 맞지?
멍청하기는. 애미가 그렇게 어리버리하고 미련하니까 아들놈이 그 모양 그 꼴이지. 그들은 내가 다 썼으니까. 신고 같은 헛소리 하지마.
다 썼다고 하니 왜? 뭐 한다고 그 큰 돈을 나한테 상의 한마디 없이 다 썼던 거야. 그 돈은 우리 아들 대학 보낼 때 쓰려고 내가 이십 년 동안 한 푼 두 푼 모아온 거란 걸 몰라서 그래.
내가 벌어서 그만큼 모은 것이니까. 나한테는 그 돈을 쓸 자격이 있어.
나도 부모님 간병하고 아들 키우는 틈틈이 식당 알바 다니면서 벌었어. 먹고 싶은 거, 입고 싶은 거 다 아끼면서 어렵게 모은 돈을 당신 맘대로 썼다는 게 말이나 되니? 어디다 쓴 거야? 또 아가씨한테 준 건 아니지.
또 라니. 모르는 사람이 들으면 내가 내 동생한테 뭘 얼마나 많이 준 줄 알겠어. 그래봤자 결혼할 때 천만 주고 이혼할 때 이천만 준 것밖에 더 있어.
추운 겨울에 내 새끼한테 비싼 점퍼도 한 벌 안 사주고 모은 돈을 말도 없이 아가씨한테 준 게 잘한 일이야.
또 다 지나간 일을 끄집어내기 시작해. 여자들은 왜 그런다냐? 내가 잘해주는 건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자기한테 불리한 것만 기억하고 정기적으로 한 번씩 끄집어내서 사람 속 뒤집는 게 너 취미야. 내가 번 내 돈을 내 맘이 내키는 대로 쓰겠다는데 뭐가 문제란 거야?
결혼했으면 공동재산이지니 돈 내더니요. 내가 해준 밥 먹고 내가 청소해놓은 집에서 내가 빨아준 잠옷 입고 편하게 잘 수 있는 거에 대한 감사함은 없는 거야. 부모님 모시고 병원에 다니고 집안 내소사 다 챙기는 나한테도 너가 벌어오는 돈에 대한 권리가 있다는 것도 모르겠어.
돈, 돈, 돈. 입만 열면 돈밖에 모르는 천박한 너한테 질린 지 오래이고 우리 집에 시집와서 한 게 뭐가 있다고 잘난 척하는 거야? 뻔뻔함에 지친 지 오래이야. 우리 그냥 이혼하자. 나한테는 운명의 여자가 따로 있고 남은 인생은 그 여자랑 함께 할 거니까 나한테 자유를 줘.
뭐라고? 나 모르게 바람 피고 있었니?
그럼 나처럼 잘난 남자가 너같이 촌스러운 여자만 바라보고 살 줄 알았어.
나 운명의 그 여자랑 만난 지 벌써 이 년 됐고 통장에 있던 오천만도 그 여자들한테 다 투자했어.
미쳤어? 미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딴 천인공노할 짓을 저지를 수가 있어? 내가 십 원 한 장도 허투루 쓰지 않고 모은 돈을 상간녀와 애들한테 다 꼬라 처박았다고. 네가 그러고도 사람 새끼니? 백보 아한 이천 벌을 양보해서 난 돌아서면 남이라고 하지만 우리 아들은 네 새끼 아니니. 아무리 여자한테 미쳐서 내 곰팡이가 폈어도 그렇지 어떻게 지 새끼 대학 학비를 딴 년새끼한테 빼돌릴 수가 있어.
내가 뼈 빠지게 번 돈돌대가리 그딴 놈 학비로 낭비하는지 머리 좋은 내 애인 아들한테 투자하는 게 백 배 남는 장사야. 상후 그놈은 아둔한지 엄마 지능을 이어받아서 좋은 대학도 못 갈 게 뻔하고 설사 운이 좋아서 어디 지잡대를 나온다고 쳐도 지 입에 풀칠하기도 어려워서 쩔쩔맬 놈이야. 그런 놈이네 노후를 책임져준다는 건 꿈도 못 꿀 일이고 그럴 바에는 지금부터 모든 투자를 끊어버리는 게 답이겠지. 근데 내 애인 아들은 달라. 내 애인을 닮아서 잘생기고 성격도 좋고 머리도 좋아서 이번에 의대에 붙어서 내 애인도 좋아하고 나도 기분이 좋아서 통 크게 오천만을 학비로 쓰라고 준 거야. 장차 의사 선생님이 될 아이에게 잘 보여야 내 노후도 투표하지 않겠어?
미친 개소리도 적당히 지정되고 지금 당장 그 돈 다시 가져와. 안 그럼 내가 경찰서에 가서 당신 고소할 거야.
가족끼리는 절도죄가 성립되지 않는다는 것도 몰라. 이래서 머리 나쁜 여자는 안 된다니까. 무식하기가 짝이 없다 말이야. 내가 번 돈을 내 맘대로 쓴 건데. 경찰서를 찾아가서 뭘 어쩔 건데? 난 그냥 내 노후를 책임져줄 유능한 아이한테 내 돈을 투자한 건데 뭘 그렇게 악덕군인을 퍼붓는 거야. 사람이 어떻게 나이를 먹을수록 더 무식해지고 히스테릭적으로 변하니.
뭐 히스테리?
그 두 모자 불쌍한 사람들이야. 내 애인은 아들이 겨우 다섯 살 되던 해에 병으로 남편을 잃고 지금까지 여자 혼자의 몸으로 아들 하나만 바라보고 힘들게 사는 여자고 그 아들은 그런 엄마의 어려움을 잘 알기에 엄마한테 효도하겠다고 죽어라고 공부해서 의대에 붙어서 집에서 빈둥거리고 허송세월만 하는 이들이야. 모자라는 달리 열심히 사는 성실한 사람들이지.
그렇게 성실하다는 년이 처자식이 있는 유부남이랑 노란하고 뻔뻔하게 오천만이라는 돈까지 받아 챙겼단 말이니. 싱글맘으로 애 데리고 어렵게 살아왔으면 내가 오천만을 모으기 위해 얼마나 힘들었는지도 잘 알 거 아니야.
그걸 뻔히 알면서도 뻔뻔하게 그 돈을 넣어 저주받은 의미 관념이야. 남이 남자한테 손을 뻗고 불륜을 저지르는 환양년이 어려운 하겠냐고?
경고하는데 두 번 다시 내 여자를 모욕하는 발언 하지 마. 또 다시 더러운 거 주둥이로 내 애인을 욕보이면 낮을 때 당신 가만두지 않아? 더 늦기 전에 하루라도 더 오래. 내 애인이랑 위대생 아들이랑 같이 살고 싶으니까 빨리 이혼이나 해줘.
그래, 나도 너 같은 인간이랑 더 이상 같이 살 생각 없으니까 위자료 줘. 위자료만 주면 당장이라도 이혼해줄게.
내가 뭘 잘못했다고 위자료를 줘야 해? 어쩔? 에서 주워들은 것에 있어서 위자료 좋아 안 해. 위자료는 많이 배운 사람들이나 입에 올리는 것이지 너 같은 무식한 여편 내가 할 말이 아니야. 네가 그렇게 아끼는 네 아들이 다치고 험한 꼴 당하는 걸 안 보고 싶으면 순순히 이혼하고 꺼져. 알겠어.
남도 아닌 지 새끼의 목숨을 가지고 협박하는 꼴이 참 가관이야. 너 같은 애비는 차라리 없는 게 나오니까 재산분할이나 해줘. 그녀 나한테 갖다 바친 돈 절반이랑 위자료 주면 이혼해줄게.
미쳤어? 이게 뭐야? 이딴 내용 증명을 우리 회사에 보내면 어쩌자는 거야? 상사가 나보고 오면 위법행위를 한 건 아니냐고 수상하면서 물었잖아. 승진을 앞두고 있느니 중요한 시기에 남이 앞길을 막아버리려고 작정이라도 했어.
어쩔 수 없잖아. 네가 살고 있는 네 내연녀 집 주소를 알려달라고 하는데도 무시한 건 너잖아. 주소를 몰라서 회사로 보낸 건데 그것도 내 잘못이니.
아니, 그러니까 애초에 있던 내용 증명을 대체 왜 보내냐고? 위자료 오천만. 지금 장난에 내가 말했듯이 내가 애인한테 준 돈 오천만 원. 내가 번 거니까 내 맘대로 해도 되는 돈이라고.
내가 청구한 건 네가 외도한 것에 대한 위자료 삼천만이랑 내 아들을 개처럼 두들겨 팬 것에 대한 위자료 이천만이야. 애비너로 또 안 하고 애비 자격도 없는 인간이 뭔 자격으로 내 새끼를 쳤니? 네가 뭔데 나도 아까워서 손 못 올리는 내 아들 얼굴을 폭행했냐고? 애비이기를 아예 포기한 거야. 아들 얼굴을 그렇게 만들어 놓고 다시 아들 볼 자신 있니?
지 대학 학비를 위해 엄마가 힘들게 모은 돈을 당장 내놓으라고. 싸가지 없이 두 눈 똑바로 뜨고 달려들길래 내가 참교육 좀 시켰어.
덩치도 나보다 더 큰 아들이 힘이 모자라서 맞고 있었는 줄 알아. 그래도 애비라고 예의를 지켜준 건데 정신나간 애비란 인간은 지새끼 아까운 줄도 모르고 전치사주의 진단을 받게 때렸니? 내 새끼랑 나한테 상처 준 것에 대한 위자료 안 주면 당장 신고할 거야. 전과자가 돼서 회사에서 잘리고 살 자신 있으면 버텨.
징그럽고 소름 끼쳐. 진심이래서 내가 널 싫어하는 거야. 내 애인은 순수하고 착하고 세상에 물들지 않은 천연기념물 같은데 넌 달고 달아서 돈만 따지는 속물 같아서 정의한 거 알아? 너 같은 여자랑 이혼하고 내 애인이랑 살 수 있다면 그래. 그것도 오천만 대출받아서 라도 줄 테니까 빨리 이혼이나 해줘. 그리고 니들 모자 굶어 죽는 한이 있더라도 두 번 다시 내 앞에 나타나지 마.
새끼까지 버리고 후회하지 않겠어?
나한테는 더 잘난 아들이 있으니까. 무능하고 아둔한 뱃속에서 나온 아들은 그냥 네가 가져. 절대 후회 안 하니까 뒤도 보지 말고 가. 여보, 상호 엄마. 잘 지내고 있는 거 맞지? 우리 상호도 이젠 많이 컸지.
네가 버릴 때 벌써 백팔십 클만큼 다 컸는데 뭔 개소리래? 절대 후회가 나니까 뒤도 보지 말고 두 번 다시 연락하지 말라고 하지 않았어. 아들이 대학 갈 돈까지 상간녀 새끼한테 다 처바르고도 모자라서 내 새끼를 죽도록 팬 내가 뭔 낯짝으로 다시 나타난 거니?
그땐 철이 없어서 어리석은 짓을 저지르게 돼서 정말 미안해. 그런데 너랑 헤어지는 나도 벌받을 만큼 받았고 어떻게 알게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아들 학비를 애인 아들한테 주고 친아들을 피했단 소문이 회사에 다 퍼져서 도저히 회사에 앉아있을 수가 없어서 결국 퇴사하게 되었고 어떻게 된 모양인지 그때부터 지금까지 쭉 직장 운이 없어서 일용직만 전전했어.
지새끼도 모르는 쌍놈한테 하늘이 나 대신 벌을 내려주신 것에.
여보, 제발 그런 소리 하지 마. 십 년 동안 나도 산전수전 다 겪으면서 고생을 밥 먹듯이 해왔어. 이대로 평생 해뜰 날이 없을 줄 알았는데 하늘도 날 아주 버리지 않으셨는지 우리 아들이 사장님이 됐다고 하잖아. 유튜브에 소개된 영상 봤어? 우리 아들 연매출 삼십억 엔 회사 사장님이 됐다며. 그 영상을 보면서 나 부끄럽지만 눈물을 펑펑 쏟았다.
역시 내 아들이라. 날 실망시키지 않는 내 새끼. 이제 드디어 쥐구멍 같은 내 인생에도 빛이 들게 됐어. 내 노후는 내 아들이 책임져준다는 희망에 온 밤을 뜬 눈으로 지냈어. 아직 날 차단하지 않고 아직 연락처 바꾸지 않아서 정말 고마워. 여보. 뭐니뭐니 해도 처자식이 최고라는 걸 이제야 깨닫게 되니 못난 놈을 용서해줘.
부끄러운 줄 아나. 니까 다행이네. 근데 부끄러운 짓인지 알면서 그렇게 염치 없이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니니? 애미 닮아서 아둔한 아들은 지 새끼도 또 아니라고. 버릴 땐 언제고 잘나가는 것 같으니까. 빨대 꽂을 생각이나 하고 인까나? 그냥 벽에다 머리 박고 죽어버리지. 왜 사니? 내가 널 차단하지 않은 건 언젠가는 우리를 버린 네가 후회. 눈물을 쥐어짜는 꼴을 구경하고 싶어서야. 네 주둥이로 내 인생을 참회하는 꼴을 꼭 봐야 속이 시원할 것 같아서 이 날이 오기를 고대 기다렸어. 알아. 이젠 비참하고 비굴하고 비열하고 비겁한 그 꼴을 잘 구경했으니까 차단해도 되겠지.
여보, 잠깐만. 제발 부탁이니까 날 버리지 마. 내 곁에는 지금 아무도 없는데 당신마저 날 버리면 난 정말 개털리 되잖아.
얼씨구 어쩌다 개털리 되니. 이 애인이란 그 애인의 의사들은 어디 가고 어쩌다 나한테 와서 징징찼니.
그 양심 없는 것들 말은 하지도 마. 난 그년을 내 인연으로 생각하고 그녀의 아들이 의사가 되는 그날을 위해 많은 일, 굳은 일을 가리지 않고 건설 현장에 다니면서 죽어라고 일해서 뒷바라지 했는데 그것들은 의사 면허증 가지고 의대 졸업하는 순간 헌신짝 버리듯 날 버렸어. 남의 새끼를 의사 만들기 위해 빚까지 짊어진 날 정말 쓰레기 버리듯 버렸단 말이야. 세상에 어떻게 그렇게 못된 처먹은 인간들이 있을 수 있어? 그것들 분명 처벌받을 거야. 한때는 버림받은 상처가 너무 커서 생을 마무리할 생각까지 했었는데 그래도 잘 버텨온 내가 장하네. 내 아들이 그렇게 성공했다니. 하늘도 날 버리시지 않았어.
십 년 묵은 체증이 쑥 내려간다는 말이 이럴 때 두고 하는 말이구나. 오늘 아주 청량한 사이다를 선물해준 거 하나는 고맙지만 네가 뭔 자격으로 내 아들의 성공을 뿌듯해하니. 사람 웃기지 말고 할 말 다 했으면 꺼져줄래?
여보, 우리 다시 재결합하자. 젊었을 때 방황하다가 늙어서 다시 조강지처한테 돌아가는 사람들 많잖아. 남자들은 원래 그런 거잖아. 너도 현모양처의 넓은 마음으로 그만 날 용서해주면 안 될까?
싫다는 사람한테 자꾸 들러붙지 말고 꺼지죠. 제가 성공한 게 그쪽이랑 뭔 상관? 이라고 십 년 만에 나타나서 재결합 같은 개소리를 지껄여.
상훈이 너 정말 내 아들 맞아? 고마워. 아들아. 못난 애비안 닮고 이렇게 잘 커줘서 정말 고마워.
가증스러우니까 뻔뻔한 거 주둥이 그만 다물라고 했죠. 저는 아직도 십 년 전에 저렇게 패드패던 네 놈이고 추악한 면상을 똑바로 기억하고 있는데 어디서 애비 흉내를 내요.
그땐 정말 미안했어. 상호야. 그땐 내가 제정신이 아니었어. 귀신한테 홀렸던 거야 분명.
귀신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요. 네 놈이 귀신보다 더 무섭고 더 피도 눈물도 없는 더러운 존재인데 뭔 귀신 타령이에요.
내가 아무리 못났어도 너한테 생명을 준 애비인데 애비한테 귀신이라고 하는 건 정말 아니지 않니?
할 수 있다면 내 몸속에 흐르고 있는 네 피를 다 빼서 던져주고 싶으니까 주둥이 다물고 꺼져.
그래, 알았어. 그게 니들 모자의 소원이라면 내가 꺼져줄게. 대신 내비 좀 갚아주면 안 되겠니?
뭐라고요?
그리 많지도 않아. 겨우 이억 정도밖에 안 돼. 은행에서 빌릴 신용이 안 돼서 사채를 썼는데 이자가 자꾸 불어나서 이대로 나가면 나 정말 저 바닷속에 고기밥이 될지도 몰라. 나 덕분에 네가 세상 구경이라도 할 수 있게 된 걸 생각해서라도 마지막으로 날 한 번만 도와주면 안 되겠니? 넌 일 년에 몇십억씩 벌고 있는데 애비한테 그것 일억도 못 준단 말이야.
몇십억이 아니라 몇백억을 벌어도 너 같은 버러지 한테 줄 돈은 없으니까 꺼지세요.
애비한테 그런 불효를 저지르고 내가 죽으면 얼마나 땅을 치고 후회하려고 그래도.
절대 후회 안 하니까 뒤도 보지 말고 꺼질니깐요. 그 후에 저희 모자는 그 인간 쓰레기를 찾아냈고 그 인간이 두 번 다시 저희 앞에 나타나는 일은 없었어. 의사 아들한테 부양받을 일념 하나로 사채까지 빌려서 상간녀와 그 아들 뒷바라지를 했어. 먹먹한 그 가짜 구성에 감탄을 했지 뭡니까? 다 주고도 버림받은 멍청한 인간. 어쩜 끝까지 그렇게 사람을 실망시키지 않는 미련한 인간인지. 제 팔자를 지가 더럽게 검고 어리석은 인간은 평생 그렇게 빚에 쫓기면서 살아도 산 목숨이 아닌 걸로 살아가겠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